본문의 말씀은 느헤미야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가 쓰여진 그 배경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이 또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근데 바벨론이 망하고 그 다음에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이 들어서게 되었는데, 페르시아가 들어선 이후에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유대인들이 돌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돌아왔고, 두 번째는 에스라라고 하는 제사장 겸 학사인데 그 에스라를 중심으로 또 돌아오고, 그리고 13년의 세월이 지나서 느헤미야 1장의 말씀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아마도 친동생 같은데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페르시아로 돌아왔습니다. 느헤미야가 물어봤습니다. 거기에 있는 남아있는 사람들 어떻게 지내느냐? 그랬더니 이 하나니가 하는 말이 뭐냐면 네 개의 단어, 아주 인상적이고 중요한 네 단어를 말하는데, 첫 번째는 그들이 큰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주변에 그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 때문에 큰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고, 두 번째는 그들 때문에 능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능욕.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회파됐습니다. 네 번째는 예루살렘 성에 있던 성문이 있었는데 성문은 다 불탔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큰 환난, 능욕, 그리고 성벽 회파, 그리고 성문 소화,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을 하니까 이것을 들었을 때에 느헤미야의 마음이 무너내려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4절 말씀에 느헤미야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내가 느헤미야입니다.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가 너무 마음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바벨론에서 태어나서 페르시아에서 자란 사람, 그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한 번도 고국에 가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고초를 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슬프고, 그래서 금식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앉아서 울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의 좋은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사실 느헤미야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곳, 그리고 어쩌면 자신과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는 일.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이가 감당해야 될, 만약에 이 문제를 해결한다 그러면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높은 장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높은 담입니다. 이걸 어떻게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냥 며칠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한 서너 달 정도 기도합니다. 기도를 길게 합니다. 사실 우리는 보면 어떤 일이 있을 때에 마음이 조급해지면 생각보다 기도를 잘 안 하게 됩니다. 조급하게 막 어떤 마음들이 생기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를 도와줄 사람이 누가 있는가 먼저 찾아보게 되고, 또 자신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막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 아, 내 마음에 다급함이 있고 조급한 마음이 들수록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이들을 위하여, 또 고국을 위하여, 조국을 위하여 사실은 중보하듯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도를 시작하는 내용이 5절부터 11절까지 느헤미야 기도가 나오는데, 5절 처음 기도 시작할 때 기도를 들으시는 분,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보더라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먼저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깊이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깨달아 아는 것, 그것을 가지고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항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기도할 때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에게 어떤 고백을 했는지 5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 5절 말씀 한 번 더 합독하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하늘에 계신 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이 말 속에 그런 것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하나님을 언약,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 약속을 지키시느냐, 그 조건을 달아놨는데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에게 언약을 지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오래전이란다 할지라도 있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예를 들어서 학생 때, 중고등 학생 때 하나님 앞에, 아니면 초등학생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 그러면 잊어버리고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의 말씀, 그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이것을 의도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오는 기도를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신 언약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기도의 내용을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이런 마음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잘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십시오, 우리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늘 돌이켜봐도, 올해 돌이켜봐도 회개할 것 있고, 작년을 생각해봐도 회개할 것 있고, 하나님 앞에 뭔가 칭찬받을 만한, 잘했다 칭찬받을 만한 일들이 별로 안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뻔뻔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이름을 부릅니다. 이어지는 6절부터 11절까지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 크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첫 번째 6절과 7절 말씀에는 회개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8절부터 11절까지 느헤미야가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6절과 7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회개의 기도를 하는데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범죄했다라고 말하고 이것을 큰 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느헤미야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회개의 기도하는데 느헤미야가 죄를 지은 것 아닙니다. 누가 죄를 지었냐면 그의 조상들이 지은 겁니다. 모세 때 이와 같은 율법의 말씀을 들었고 그 이후에 그의 조상들 중에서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나라가 망할 때 보게 되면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했던 겁니다. 근데 지금 느헤미야가 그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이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조상들이 잘못해서 그 형벌로서 그 후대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놓여졌다 그러면 그 형벌 아래 영향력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가 아니어도 우리의 조상들이 지은 죄라 한다 할지라도 그 조상들의 잘못 때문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세대가 그와 같은 고통 가운데 있다 그러면 이 세대 가운데서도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억울하죠. 내가 지은 죄가 아닌데 조상들이 지은 죄 때문에 그 후대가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억눌린 삶을 살아가고 핍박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러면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지은 죄도 아닌데 이러면서 억울한 삶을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에 대한 심판을 물려받은 현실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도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보면 반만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만년 역사라고 말하는데 이 역사의 대부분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기독교가 이 땅 가운데 들어오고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믿는 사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왔어도 그 기간이 140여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만년 역사 속에서 극히 그 기간이 짧습니다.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고 아무리 과학이 발달한 그런 시대를 산다 그래도 무속 같은 이 샤머니즘이 뿌리 뽑히지 않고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왜 이러느냐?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어려운 일들이 우리의 선배들 때문에 우리 가운데 주어졌느냐? 이럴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셨으니, 이 땅 가운데로 보내셨으니 우리가 이 땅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이 민족을 위하여 회개하며 기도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먼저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는데, 이것을 보게 되면 이 느헤미야가 회개 기도한 것이 자신이 기도하는 최종 목적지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뒤에 나오는 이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 느헤미야가 회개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스텝이 있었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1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느헤미야가 기도하는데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 이렇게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순간부터 성벽이 허물어지고 성문이 불탄 것을 회복하고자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고치시고 바꾸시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우리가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한 사람 아무것도 아니죠. 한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또 우리의 역사를 보게 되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도 벌어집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역사가 변하기도 합니다. 느헤미야가 자신이 힘이 없는 걸 알지만, 본인이 능력이 없는 걸 알지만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슬퍼하고 기도하면서 꿈을 꿉니다. 하나님, 이 무너져 버린 성벽, 이 불탄 이 성문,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런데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회복할 수 있느냐? 페르시아 왕이 뭔가를 행해줘야 이것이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회복된다고 하는 것을 느헤미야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염두에 두고 기도하는 겁니다. 막연하게 울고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회복을 위하여 꿈을 꾸면서 느헤미야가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지금 이 사람에게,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는데, 이걸 누구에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아닥사스다 왕, 페르시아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이 세상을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예루살렘, 그 페르시아의 지배 지역이었으니까, 그 비정복된 사람들이니까 그곳을 회복하려면 페르시아 왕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 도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에게 은혜를 구하냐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죠. 그것을 해결해 가고자 하는 꿈들도 꾸고 계획들도 세웁니다. 그런데 그것을 진짜 이루실 수 있는 분은 누구냐면 만군의 주, 만유의 그 하나님, 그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2025년 새해에 대해서 바라보면서 기도 제목 적을 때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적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으십니다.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왕이 아닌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이름을 부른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을 쫓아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8절 9절 말씀이 있는데 제가 말씀을 보겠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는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옛적에 모세에게 말한 것 거의 1000년 전이거든요.
느헤미야가 거의 1000년 전 이 약속을 지금 끄집어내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잊어버릴지 몰라도, 세대가 지나가면 잊어버릴지 몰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이 땅에 기독교 역사가 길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믿음의 선진들이 수없이 많다는 겁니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국교회가 좀 어려운 상황 속에 있고 소망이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생각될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한 그 기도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아니겠습니까? 모세에게 주신 이 말씀 우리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도 만일 범죄하면 그칠 것이지만 그러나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먼저 하나님께 돌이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두 번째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어디에 흩어져 있든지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 모으시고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느헤미야가 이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맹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새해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고 또 꿈이 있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적용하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아닥사 왕에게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우리의 바라는 기도의 제목이 높은 장벽, 뛰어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높은 장벽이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돌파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에 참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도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과 희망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길을 가다가 절망이라고 하는 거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절망이라는 거인에게 사로잡혀서 의혹의 성이라고 하는 그 지하실에 감금됩니다. 의혹의 성 그 지하실에 감금되어 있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과 희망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곳 자꾸 절망 가운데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 속에, 그 가슴 속에 뭔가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뭔가 하나를 끄집어냅니다. 그것이 희망, 약속이라고 하는 그런 열쇠였습니다. 약속이란 열쇠. 그리고 그 그리스도인이 약속이란 열쇠를 가지고 그 문을 열었더니 열리는 겁니다. 의혹의 성을 빠져나오는데 가는 곳곳마다 길목마다 문이 있는데 그 열쇠를 가지고, 약속이란 열쇠를 가지고 여니까 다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빠져나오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천성의 그 도시를 향하여, 천상의 그 도시를 향하여 계속해서 길을 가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견고하게 닫힌 절망의 성에 부딪혀 의심과 낙심이 몰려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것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은 모세 때부터 주어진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2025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사용하셔서 성벽을 재건하고 성문을 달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에 신실하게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다시 세워야 될 성벽은 무엇인가? 내가 다시 달아야 될 성문은 무엇인가? 그것이 아무리 크고 견고하고 높아 보인다 할지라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면 돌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기도하는데 서너 달 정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사실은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짧은 시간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금식하며 온 힘을 다하여 기도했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긍휼을 베푸실 때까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이 시간에, 이 밤에, 새해를 시작하는 이 밤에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적고 시작하는 이 기도의 제목은 한 해가 끝나는 내년 송구영신 예배까지는 적어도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보다 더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